지중해에서만 놀던 사람들이 아프리카 가가지고 야 이런 게 진짜 어, 교육품 완전 개맛있네, 완전 개좋네 해가지고 이제 서로 막 이제 정보 공유도 좀 하고, 막 팀북투 이제 뚫어가지고 팀북투에서 다이아몬드랑 금이랑 금세공 이제 바리바리 싸들고 이제 부캐다 팔고, 그런 거 하나하나가 왜 재밌었냐면은 새로웠기 때문이에요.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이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고, 가장 주목할 만한 게 이거였죠. 선박 이해도 시스템이랑 항로, 항로 시스템. 그리고 지금 삼월에 나온 게 함대 파견 시스템. 시장 슬롯은 결국에는 캐시로 나왔죠. 그냥 이제 아바타식으로. 꽃놀이 이벤트는 이제 곧 나올 예정이고, 그리고 함대 파견 시스템이 나오면서 자동 보급 시스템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온다는 컨텐츠가 요것들인데, 상해 토벌, 요새 점령전, 요새 개조, 미니게임 오 종, 실시간 피브이피라 적혀있는데, 그러니까 뭔가 요새 점령전도 그렇고 개조도 그렇고 토벌도 그렇고 피브이피도 그렇고 미지의 것을 뭔가 좀 탐험한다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있는 기존의 재화들을 활용해가지고 뭐 싸운다 그런 느낌이 강해가지고 막 새로운 느낌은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. 아 물론 그런 건 있어요. 파견은 새롭긴 했어. 파견은 새롭게 했는데 사실 파견을 해가지고 내가 뭐 좀 두근댄다, 아 신난다, 막 재밌다, 흥미롭다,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이게 뭐 파견했었을 때 아이템이 나오는 것 때문에 뭐 재밌다 뭐 그런 거지, 실질적으로 파견을 해가지고 뭐 어떤 뭐 컨텐츠가 발생하고 이벤트가 발생해서 재밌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. 마찬가지로 요새 점령전도 그렇고 상해 토벌도 그렇고 이것들 자체가 뭔가 사실상 파견의 연장선인 것 같은 느낌이 좀 강하게 든단 말이죠. 새로운 것이 아니라 재화를 좀 더 많이 준다 그런 걸 것 같아가지고 좀 기대치가 좀 덜한 건 사실이에요. 정기선 운하도 그냥 이제 우리가 말하는 편의성 그거고, 항구 점령전도 결국에는 이권 싸움이잖아요. 그냥 서로 싸우고 그런 거잖아. 국가 경영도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국가들끼리 그냥 싸우고 뭐 그런 거고, 대항해 시대 오리진 처음 시작했을 때 가장 좀 재밌게 느꼈었던 게 딱 그거였잖아요. 미지의 장소를 탐험하는 거. 지중해에서만 놀던 사람들이 아프리카 가가지고 야 이런 게 진짜 어, 교육품 완전 개맛있네, 완전 개좋네 해가지고 이제 서로 막 이제 정보 공유도 좀 하고, 아니, 팀북투 이제 뚫어가지고 팀북투에서 다이아몬드랑 금이랑 금세공 이제 바리바리 싸들고 이제 부캐다 팔고, 그런 거 하나하나가 왜 재밌었냐면은 새로웠기 때문이에요. 미지의 곳에 가가지고 새로운 것을 탐험해가지고 같이 이제 으쌰으쌰 하면서 새로운 것을 계속 계속 나아가는 그런 재미, 그런 게 있었었는데, 지금은 동아시아까지 뚫려 버리다 보니까 어, 그런 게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. 오리진이 또 어떤 식의 업데이트를 대, 이제 해줄지 모르겠지만 뭐 좀 더 좋은 선박 내고 좀 더 좋은 뭐 장비 내고 그런 식으로만 낸다고 하면은, 저는 대항해시대 오리진을 플레이하고 있긴 하지만 차라리 대항해시대 사를 다시 할 것 같아. <laughs> 차라리 대항해시대 사를 다시 하면서 뭔가 스토리를 즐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네, 뭔가 네, 좀 필요해요.
물론 아시죠 여러분들, 저 막상 이렇게 얘기해도 나오면은 그냥 바로 그냥 그때 제가 바쁠지 안 바쁠지 모르겠지만 뭐 안 바쁘면은 뭐 바로 그냥 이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이제 뭐 상해 토벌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어요 뭐 해보세요라고 하겠죠. 저도 막상 얘기해놓고 막 뭐 얘기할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상해 토벌이라든지 요새 정령전도 사실 뭔가 새로운 느낌을 주는 그런 컨텐츠는 아닌데 막상 나오면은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아니 뭐 방송 이런 거 떠나서 그냥 사실 파견도 생각보다 재밌긴 했었어. 그러니까 파견 처음 나왔을 때 세팅하고 그리고 새로운 거를 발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좀 그런 게 재밌어가지고 하긴 했거든요. 근데 이제 파견도 슬슬 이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좀 적응을 하다 보니까 아 파견 컨텐츠 아 이런 게 있지 참, 약간 좀 이렇게 좀 바뀌었죠. 이게 약간 그건 것 같아. 그러니까 그 개발자분들이 글로벌 사람들 기준으로 게임 만들면 상관이 없는데 한국인 기준으로 게임 만들게 되면은 <laughs> 그걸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사람들 얼마나 어 얼마나 그 게임 빨리 즐기고 빨리 공략지 만들고 합니까? 디아블로 포만 하더라도 베타 나오자마자 무슨 뭐 삼십 시간 만에 뭐 클리어 뭐 세 번 했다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 나오더라고요. 관련 영상 보니까. 음. 강카솔님, 한국인들은 P, 피브이피 정도 나와야지 덜 집니다 하셨는데, 그니까 애초에 내가 하는 거를 이제 대항해시대 오리진 측에서 이뤄주려고 하면은 게임을 쉬고 와야 돼. 아 뭐 한 달 내지 두 달 동안 그냥 방송 좀 쉬고 다시 돌아와야 돼. 그래야지 이제 컨텐츠가 생겨. 약간 좀 그런 느낌? <laughs>